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탈남이 집수리를 난생 처음으로 하고 있는데요. 하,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 왕복 팔십이 킬로미터입니다. 틈틈이 매일 오지는 못하고요. 다른 일도 하고 가끔마다 농사일도 하고, 어, 이제 본 집에 수리할 집에 와서 주변 정리도 좀 하고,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고 어느 거를 해야 되는 거고 이런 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아, 여기를 미리 했어야 <laughs> 되는구나, 아, 여기는 이렇게 안 해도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직접 경험을 하면서 지금 터득해 나가는데요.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네요. 자, 현재까지 진행된 방을 한번 볼까요? 벽면이 매우 울퉁불퉁하고요. 이 천정도 굉장히 울퉁불퉁, 눈으로 보-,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천정도 울퉁불퉁 해가지고 그냥 그 천정을 그냥 사선으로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사선으로 한 게 보이시죠? 벽면도 원래는 이제 한 뼘 정도 되는 벽 두께인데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이어 붙여 가지고 약 사십 센티미터의 벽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다가 석고보드가 두 장이 더 붙습니다. 이렇게 잡아도, 이렇게 잡아도 이렇게 여기는 좀 끄덕끄덕 하는데요. 이건 처음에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대쪽 할 때는 아예 여기다 벽에다 박아 가지고 이렇게 잡, 좌우로 당겨도 끄떡없이 해놨습니다. 그리고 구백에 천팔백짜리, 흔히 삼육이라고 하죠. 그 석고보드 사이즈에 맞춰 가지고 가로 세로 사백오십씩 간격을 떼어 가지고 전부 여기서 여기까지 사백오십, 여기서 여기까지 사백오십 전부 이렇게 바둑판으로 해놓고 이렇게 잡아 당겨도 끄떡없이, 그러면서 석고보드를 두 장을 마무리하고, 자, 이쪽 천장도, 어, 이쪽, 자, 화면에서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높낮이가 차이가 나고요. 여기서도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차이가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요렇게 여기를 턱을 만들었습니다. 턱을. 어, 그래서 이쪽은 침대를 놓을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낮아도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요거는 조명을 이렇게 두 개를 붙이려고 하는데요. 요거 제가 알기로 한 이만 원 이상 합니다. 요 등 하나에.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당근마켓에서 아주 싸게 나왔을 때 제가 얼른 사서 보관하고 있던 겁니다.
자, 여기는 미닫이 유리였었는데요. 여기를 뜯, 뜯고 요거를 픽스창으로 붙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천장에다가 조그만 조명을 하나 달아 가지고 하려고 이게 전선을 빼놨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나중에 티비를 조그마한 걸 놓게 될 때 전선이 보이지 않도록 티비가 이 콘센트를 가릴 수 있도록 여기다 위치를 달아놨고요. 자, 여기다도 콘센트를 하나 붙여놨습니다. 여기도 이 좌우에 있는 좌우의 센터에 잡혀가지고 저쪽 보이는 거울 있죠. 빈집 보러 갔다가 거울 있어가지고 일단 주워 왔거든요. 그랬는데 여기 조명이 있어가지고 코드를 꽂았더니 조명이 예쁘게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를 저기다 걸으려고 걸었는데 전선이 보이면 안 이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콘센트를 빼놨습니다. 자, 예전에는 스위치가 여기에 붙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여기에 붙어 있었고 콘센트가 여기에 붙어 있었던 거를, 자, 이 보라고 그래야 되나? 요 중앙 센터로 딱 센터에 맞춰 가지고 스위치와 그 밑에가 콘센트를 위치를 잡았습니다. 자, 이쪽 천정에는 옛날 말 그대로 형광등이 붙어 있었는데요. 여기에다가 다운라이트 네 개 정도를 천장에다 붙여 놓으려고 합니다. 살아보니까 안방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주 밝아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적당히 분위기만 잡을 수 있게끔 안방을 꾸밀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외부 공간은 이 주로 이 공간에서 활동을 할 거기 때문에 이 공간을 어떻게 꾸밀 것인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안방을 먼저 거의 이제 해본 다음에 단계별로 다른 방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 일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먼저 하나를 해보니까 아, 어떻게 우선순위를 잡으면 다음 단계가 쉽겠구나라는 걸 좀 파악하기 위해서 이 안방부터 하는 겁니다. 방이 완성되면 처음부터 완성되는 부분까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것 조금 했다가 저것 조금 했다가 저것 조금 하게 되는 모습을 아마 보게 될 거예요. 아마 그 이유가 잘 모르다 보니까 여기 하다 보니까 아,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여기 하다 보니까 아, 여기는 지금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거 마무리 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나서 그때그때 하다 보니까 여기 했다 저기 했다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먼저 해보면서 감을 잡아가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우리 도탈남 시청자님들 열심히 응원 한번 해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응원해 주시면 나중에 분명히 좋은 이벤트가 있을 거니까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